에어팟 보호 케이스 끝판왕, 다양한 컬러와 스타일로 나만의 에어팟을 만들어 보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천이십오 년형 에어팟 프로 삼 이어버드 보호 케이스가 너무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우선 keychain이 포함된 액체 실리콘 소재라 착 감기는 느낌이 완전 맘에 듦. 색깔도 상세 페이지랑 똑같고 쿨행해서 오천 원 주고 살 바에야 배송 좀 기다리고 구백 원으로 사는 게 이득이더라. 이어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음. 그리고 유에스비-C 포트랑도 호환돼서 충전 스트레스도 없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팟 프로를 위한 투명한 soft clear TPU 이어폰 케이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견고함. 충격 방지 기능 덕분에 이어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데 디자인도 깔끔해서 눈에 확 띄는 건 덤. 포장도 잘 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최고임. 뚜껑이 잘 안 닫힌다는 리뷰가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팟 프로 보호 케이스가 이렇게 귀엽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실리콘 소재라 부드럽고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완전 좋음. 또한 다양한 solid 컬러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. 에어팟 프로에 딱 맞게 설계되어 떨어질 걱정도 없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서든 잘 어울려. 블루투스 헤드폰은 포함 안 되어 있으니 주의해야 함. 배송도 빠르고 품질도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